네, 칠월 셋째 주 중고등부 예배를 우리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엄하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위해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한 주님을 높여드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께서 원하시는 것, 주께서 우리에게 가르치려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주의 뜻과 주의 은혜대로 주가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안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옵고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오나이다. 아멘. 네, 각자의 자리에서 지금 예배드리고 계시는 우리 면목중앙교회 중고등부 지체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출애굽기 말씀을 함께 읽어 나갈 건데요. 출애굽기 말씀은 이제 야곱이 가족들을 데리고 이집트로 들어온 사건으로부터 창세기가 마무리되고 나서 그다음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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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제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한 보고를 통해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우리의 일 장 앞부분을 보면요, 야곱의 아들들이 누구였는지가 나오고요. 그리고 그 아들들이 나온 다음에 그렇게 구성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크게 번성하였다라는 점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제 야곱과 마지막에 가실 때, 야곱이 이제 이집트에 들어갔을 때 내가 네 가족들을 그곳에서 번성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이루어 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가뭄 때문에 이제 요셉의 권유에 따라서 이제 야곱이 이제 이집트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렇게 번성한 가운데 출애굽기의 이야기는 무엇이냐? 바로 그 이집트에서 탈출하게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탈출의 제일 중요한 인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 그 인물 모세가 되는 것이죠. 출애굽기는 단순히 이제 애굽을 지리적으로 탈출하는 것, 그러니까 이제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도 포함되고요. 또한 이제 신분적인 탈출, 이제 노예로 이제 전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자유민으로서 이제 보여주는 그런 탈, 탈출의 의미도 있고, 또한 이집트나 이제 가나안 땅에서 이제 가지고 있었던 정신적인 영향력에서 탈출하는 사건을 담고 있는 이제 그런 성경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상의 백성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탈출해 나가는 과정을 담은 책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이제 출애굽기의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런 출애굽기의 프롤로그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프롤로그에 어떤 왕이 등장하게 되죠. 역사적 사료나 이렇게 보았을 때 대략적으로 이 이제 왕이 등장하던 그 시기가 정권이 교체되던 시기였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정권이 교체되었다 그러면 어떤 의미가 가지고 있느냐? 이제 고려에서 이제 조선으로 이제 교체되는 왕조의 교체기도 되고요. 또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좀 국사책을 이제 좀 배우시다 보면 이제 붕당 정치라고 나오거든요. 그렇게 이제 붕당 전, 정치가 나오는데 뭐 동인, 서인, 남인, 북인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이제 그 사람들이 누가 주도권을 잡고 있느냐가 이제 정권을 잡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즉 그런 이제 주도권을 잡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교체되고 있었던 시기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요, 원래는 이 정권을 잡았던 사람들이 이집트 안에 살고 있었던 애굽인들이 아니라, 그러니까 애굽인들, 이집트 본토인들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원래 정권을 잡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정권을 잡고 있었던 외국인들이 이제 교체가 돼서 지금 이제 애굽인 자체가 본토에서 이제 정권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즉 거기에서 지도자 이 파라오가 이제 등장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파라오는 도대체 어떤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나타났을까요? 이 파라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오늘 출애굽기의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새로운 왕에 대한 특징이 오늘 팔 절 말씀에 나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탄생하였다. 그러니까 새로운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알지 못함이라는 단어는요, 진짜로 알지 못했다라는 단어가 될 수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알았지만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였다라는 의미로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중요하게 요셉이 은혜를 베풀었던 사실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왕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이런 단어들이 우리들 그 성경책에선 자주 보이게 되는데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볼 것은 요셉의 모습입니다. 요셉이 누구냐라는 것이죠. 요셉은 일차적으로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게 되, 창세기에 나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보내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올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닦았던 사람이라는 첫 번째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사람이라는 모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이 애굽 왕 바로가 이 사람을 몰랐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로 봤을 때 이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받았느냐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 그인 요셉을 통해서 이 애굽 사람들이 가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애굽을 통해서 이제 차곡차곡 모아둔 그 곡식들을 통해서 그 일대 사람들이 이제 애굽에서 이제 도움을 받아서 살아날 수 있는, 전 세계가 이 요셉을 통해서 구원을 받은 사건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즉 이집트를 이집트의 위기를 극복시켜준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집트가 더욱더 강대한 국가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은혜의 사람인 것이죠. 이 요셉을 보낸 사람은 이제 누구냐? 바로 하나님께서 이제 요셉을 보내신 거잖아요. 그렇게 보았을 때 이 요셉을 잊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잊어버린 이제 그런 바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로에게 이제 이 요셉을 잊어버린 그것은, 더 중요한 것은 요셉에 대해서 모른 것이 아니라 모른 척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 알지도 못했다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하고 있는, 성경에서는 정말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첫 번째 사례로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술 맡은 관원이 요셉이 꿈을 해, 해석해 주었을 때 이제 술 맡은 관원이 음, 알았어, 내가 해줄게 라고 얘기하면서 뒤에 나왔을 때 어떻게 이야기, 어떻게 나오느냐, 잊어버렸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첫 번째 그 단어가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도 이런 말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은 누가 정복한 것이죠? 여호수아와 함께 이제 정복을 해 나갔잖아요. 그래서 그게 여호수아서로 써 있는데 이 여호수아서 다음에 등장하는 게 바로 사사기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사사기에서 여호수아의 유언이 등장하고 나서 마지막에 이런 말씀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장 십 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그 세대 사람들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네, 이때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 세대가 지나고 나서 그 다음 사사기의 세대가 들어섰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냐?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지만 사사기를 우리가 보게 되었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기 순간마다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즉, 하나님을 전혀 몰랐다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즉, 이, 여기서 알지 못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을 행하시고 우리와 언약 맺으셨다는 사실을 잊어버렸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상태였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들은 우리들에게도 가능한 것이고 또한 이 바로에게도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살아갈 때 우리는 알지 못하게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런 권리들과 권력들, 그런 것들이 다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일 큰 것들이 무엇이냐? 바로 인권과 평등이라는 것인데요. 이렇게 이 인권과 평등은 이제 기독교 사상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들에게 이제 일반화된 그런 이제 뭐라고 하죠? 권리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가 흔히 이것을 이제 일반 은총적인 그런 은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이제 인권선언이 처음 되었을 때 제일 먼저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인간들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자신이 누려야 될 권리를 누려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 인권선언이 이제 시작이 되었고요. 또한 이제 노예제 이런 것들을 폐지하는 것도 결국 기독교인들 그리고 성경에 나와 있는 것대로 이제 그것을 이제 운동을 전개해 가서 이런 평등권을 우리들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즉 이렇게 많은 우리들이 알지 못하게 우리가 뜨문뜨문 알게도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서 이제 보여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세상 사람들 그리고 심지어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도 가끔씩 그리고 우리들은 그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오늘 바로가 보여준 요셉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 요셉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처럼 우리도 그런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즉 그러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은혜를 잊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왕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특징이었습니다. 이것은 어떤 특징이냐? 하나님의 은혜를 까먹고 살아가는 그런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는 특징이라는 것이죠. 네, 그런 가운데 이제 이 왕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 바로 근심하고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근심하고 지혜로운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네, 바로는 이제 근심을 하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제 처리 문제에 대해서 아주 큰 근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정권이 이제 교체됐다라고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정권 교체의 혼란스러운 시기에 또 이집트, 이 애굽은 이제 외적들의 침입도 두려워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집트와 많이 싸웠던 민족들 중에 하나가 성경에서 자주 나오는 민족 중에 하나인 블레셋이었다고 합니다. 즉 블레셋 민족, 가나안 땅에 있었던 민족이 쳐들어왔을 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행동을 할지를 가늠하지를 못한 거예요. 그런 이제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던 이제 바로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이제 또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와중에 더 고민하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면 되잖아요. 근데 바로는 또 이것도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땅을 나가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에 있는 그 인구, 많은 인구가 이곳을 떠난다는 것을 이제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는 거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제하면서 자기 아래에 두고 싶고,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이것을 이제 지배하고 싶은 마음이 이 바로 왕한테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는 그렇게 해서 이제 지혜를 발휘하게 됩니다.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력한 노역을 시키면서 감독관을 이제 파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어떤 의미가 되느냐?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전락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노예와 감독관을 통해서 지배력을 강화시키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이제 그런 이제 뭐라 그러죠? 그런 이제 지배, 그것을 유지하고 싶어하는 그런 바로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어쩌면 정말로 우리들이 살아갔을 때 이런 바로의 모습이 우리들에게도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예수님 시대에서도 정말 많은 분파들이 있었습니다. 종교 이제 분파들이라고 하는데요. 뭐 여러분들도 이제 예수님 이야기들을 많이 듣는 이름 중 하나, 바리새인 그리고 사두개인들의 이름이 있었고요. 또한 열심당원이라는 이제 그런 분파들이 있었습니다. 그 분파들이 이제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요. 뭐 간단하게 예를 들자면 이제 사두개인들은 이제 이 성전에서 제사 지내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바리새파 사람들은 그것도 중요한데 이제 율법을 너네들 삶에서 잘 지켜야 돼. 그러니까 우리한테 율법을 배워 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열심당원들은 아니 그것 다 중요한데 혁명을 일으켜서 로마 사람들을 다 처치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게 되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이제 그런 모든 각 분파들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좋은 평가를 내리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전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 내에서 자신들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조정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이용하고 있었던 모습들이 자주 등장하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것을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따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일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가 보여주는 것도 바로 이 모습과 정말 같은 것이죠. 정말로 이 나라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감독관을 파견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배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바로가 바로 보내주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단순히 이것은 세상 사람들의 모습만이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해당되게 될 것입니다. 중세시대 때 우리가 자주 얘기하지만 기독교에서 이제 교황, 거기 타락 문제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즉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시대를 다 통제하려고 했던 그런 중세 이제 교황의 모습들이 우리들에게 보여지고, 또한 이제 그런 모습도 잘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군주론의 내용을 보면 좀 잘 볼 수 있거든요. 군주론은 여러분 이제 아마 고등학교쯤 되면 꼭 한번 읽어보라고 이야기되는, 그리고 또 그 보니까 뭐 설민석 선생님의 뭐 좀 책방이었나요? 아무튼 거기에서 이제 소개되기도 했었는데, 아무튼 이 그 군주론에서 보면 체사르 보르자라고 이제 군주론의 모델이 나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교황의 아들인데 정말로 네, 별별 꾀를 다 써가지고 모든 이제 그 통제하고 점령하려는 야욕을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야욕이 어디서 원천이 나오느냐? 교황의 그 아버지인 교황의 교황의 아들, <laughs> 이게 또 이상하긴 하지만 교황의 이제 명령을 통해서 나왔다는 것이죠. 우리들의 이런 모습들, 그러니까 기독교인이라고 할지라도, 기독교를 믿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도 방심하게 되면 이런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새로운 왕의 모습은 바로 그런 근심하고 있고, 그러면서도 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근심하고, 또한 그것을 위해서 이제 잘못되고 이제 억압하는 지혜를 꿰뚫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네, 우리가 이 바로왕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볼 수 있었던 것은 요셉의 은혜를 잊었다. 즉 요셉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바로왕의 모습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그런 그것을 이제 지배하고 있는 그것을 유지하고 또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근심하고 지혜로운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 바로왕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권력을 유지하고 싶고 그런 욕심을 그대로 행동에 옮기고 있는 바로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또 하나 볼 수 있는 것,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제하고 인구를 줄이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학대했죠. 근데 문제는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욱 번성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의 계획이 실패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바로의 계획은 정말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반대되는 계획이었고 그것이 실행되고 있었을 때 그것이 실패하였다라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들이 볼 수 있는 것이 어디에 나오느냐? 바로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나오는데요. 레위기 말씀에서 보면 이제 이집트 사람들은 솔직히 말하면 계속적으로 노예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착취하고 이제 괴롭혔던 사람들 중에 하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께서는 이 나그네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이집트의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야기하냐? 너희들이 거류민 되었던 때를 생각해라. 이집트에 가가지고 너희들이 살았던 때를 생각해라. 그러기 때문에 그것을 생각하고 저들을 이제 만약에 나그네로 오는 사람들이 있을 때 저들을 잘 대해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즉 애굽에서 살았을 때 거기에서 살았던 은혜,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집트에서 결국 그 뒤에 부분에서는 노예 생활이었지만 앞부분에서는 은혜를 입었잖아요. 그 은혜를 잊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계획을 세우죠. 자신이 지금 올바른 이익을 가지고 세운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뜻을 이루시는 것은 누구다? 바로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반대해서 일을 결국 했을 때 실패하고 만다는 것 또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네, 바로의 계획이 실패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정말 세상에서 정말 많은 계획들이 있고요. 그 계획들이 다 하나님의 계획에 맞는 것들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계획이 실행되었을 때 어찌 보면 일차적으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정말로 그 계획이 성공한 듯 보이고요. 그리고 그 계획을 통해서 우리가 손해보고 있다라는 생각도 계속적으로 보는 그런 모습들도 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계획을 실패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왜냐, 인간은 유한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한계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굽은 이렇게 실패하였던 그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 더욱 악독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단기적으로는 정말로 성공한 듯 그리고 억제한 듯 보였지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진행되면서 궁극적으로 실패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새로 생긴 왕, 그 바로왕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그 계획을 세운 바로왕은 결국은 실패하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바로왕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첫 번째는 바로 이제 바로왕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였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그러니까 요셉을 통해서 보여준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였다. 알았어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근심하고 이제 지혜로운 방법을 사용해서 억제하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자신의 통제 아래에서 벗어나면서 우리 자신에게 위해 가할 것을 두려워함으로써 오히려 자신이 자신들이 위해를 가하는 그런 바로왕의 모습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계획 그리고 그렇게 실행된 그 모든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실패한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단순히 이게 바로왕의 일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보여주는 일이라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까딱 잘못하면 그런 우를 범할 수 있다는 사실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 바로왕을 통해서 우리가 타산지석을 세울 수 있는 그런 면목중앙교회 중고등부 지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가 바로왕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 새로운 왕이 등장하여서 지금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 바로왕의 모습은 정말로 우리들이 두려워하고 우리들이 빠지면 안 되는 그런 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너무 연약하고 무너져서 가끔 그런 우를 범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옵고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우리가 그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들이 살아갈 때에 그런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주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주의 은혜 안에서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면목중앙교회 지체 여러분들, 중앙 중고등부 지체 여러분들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코로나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